모르는데 아는 척 하는 것 같긴 해요.
나 안 할 거야. 나 여기서 갈 거야.
썸네일 찍을 때 저희 같은 경우는 한 100장 정도 찍거든요.
와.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 <laughs> 아니야.
미친 소리야.
수익의 몇 프로 떼줘.
왜? 아니, 그렇죠. 알죠.
자, 안녕하세요.
모두의 토크, 오늘은 커플 유튜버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까발려 주실 분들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BPD 솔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BPD의 BPD입니다.
자동차 커플 유튜버의 바이블이죠.
아, 아니에요.
네, 몇 팀 되긴 됩니다.
아, 그쵸, 그쵸. 요즘에 많이 생겨가지고.
근데 그 중에서 최장수 커플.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유튜버, 부부가 됐던 커플이 됐던 이게 꿈꾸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보고 현실은 이렇다라는 거를 일깨워 드리기 위해서 이분들을 모셨고, 예, 일단 이분들이 유튜버를 하게 된 계기는 솔님께서 차를 사러 갔다가 겸사겸사 우리 BPD님이 촬영을 했는데 그게 뻥 터져버렸네.
네. 아, 네. 응, 맞아요. 그게 아반떼랑 G80이었어요.
예. 그래서 우리는 안 할 수가 없지 이러면 이 뽕을 봤는데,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된 거고, 일과 연애를 같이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어떻습니까?
아, 저는 사실 좀 많이 고난과 수난을 많이 겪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초반엔 좋았겠지. 어,
초반에는 그 대학원을 다니고 있었어.
음,
그래서 완전 취미였어. 그냥 그래서 완전 취미고 내가 막 몰라.
유튜브 촬영이
나 이거 몰라? 이거? 뭐야 뭐야 이렇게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막 이러면 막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laughs> 했으니까 오빠가 그거를 아예 안 건드렸어. 진짜 스트레스가 없었지.
제가 이제 구독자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도 그렇게 나아졌다는 느낌은.
네. 아, <laughs> 근데 감독님 좀 아셔야 되는 게
<laughs>
어.
진짜 모른 척 하느라고 힘들어요.
모르는데 아는 척 하는 것 같긴 해요.
아는데 모른 척 하는 게 아니라,
모르는데 아는 척 하는 것 같아요.
이게 F니까, 또,
네, 모르는데 아는 척 하는 것 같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완전 일로 이젠 접하게 되면서 이 연인과의 관계 그리고 이 일과의 관계가 굉장히 복잡해졌어요.
네.
그 24시간이 다 촬영 같은 느낌인 거예요. 그리고 일을 해야 되니까 사실은 데이트도 안 하고.
우선 장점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정말로 많다.
그게 단점이라고 그랬는데?
장점이자 단점.
<laughs> 단점,
장점이자 단점. 뭐 데이트 비용도 아끼고, 데이트 겸 일도 할 수 있고, 그런 부분이 좋죠.
와, 진짜, 진짜 티다.
네, 저는 완전 T.
나도 요거 공감해. 데이트 비용을 아낄 수도 있다는 남자 입장에서는 장점인 것 같아.
아, 너무 좋죠, 그러면. 네. 그래서 좀 미안한 건 있죠, 항상. 그래서 데이트로 치지 못하더라도 어쩔 수가 없어요, 상황이 그런데. 그래서 저는 그냥 집에 있는 걸 좋아해서 계속 집에만 있습니다. 근데 그분은 또 바빠요.
왜 바쁘죠?
미모를 가꾸시느라 바빠요. 항상 병원은 갑니다. 이제 이게 왜냐면 나이가 90년생이잖아요. 이제 새로운 유튜버 분들도 많이 나오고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그 백말띠 90년생이 좀 관리를 해줘야 되는 시기긴 해요, 지금.
아, 그치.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또 외모의 경쟁력을 계속 가꾸면서 가야 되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댓글에 바로바로 달리잖아요. 뭐 성모형 같은 경우는 키 작다, 뭐 그런 식으로 뭐 얼굴이 크다, 비율이 1대1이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안 쿨러네?
제가 사실 그 여자들, 아, 이런 말 하면 또 욕먹으려나? 피부과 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왜?
병원에 돈 쓰는 걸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진짜 솔직한 심정으로.
혹시 소리의 피부관리 비용은 회사 입장에서 비용입니까?
예. 아니요, 소리 미용이긴 해요.
야, 그러면 네가 그거를 왜 신경 써?
<laughs> 아니, 근데,
야, 자기 돈 자기가 쓰겠다는 난 혹시 그 경비로 들어가나 혹시?
경비로 들어갔지 않아요.
예, 그러면 좀 아까 원래 안 싸우다 이 일 때문에 많이 싸우게 됐다.
그렇죠.
예, 기억에 남는 진짜 파이트.
아, 파이트.
예.
원래는 처음에 한 1년 차?
예. 예.
그때는 말을 잘 들었어요. 왜냐? 자동차를 잘 모르잖아요.
어, 어,
모르니까 야, 소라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리뷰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 어떻게 보면 PD의 역할이니까 예, 뭐 알겠습니다 그러고 잘 찍어요.
어,
근데 한 2, 3년 차 딱 지나가는 순간부터 어느 정도 어깨 넘어 배운 게 많은 거예요.
어,
이제 자동차를 조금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뭐 이 재원이 어떻게 됐고 이렇게 얘기하면 그거 아닌데?
어,
약간 이런 식으로 갑자기 반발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
이게 일과 연애는 또 다르잖아요.
그렇죠. 다른 게 맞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일로 들어가니까 애가 성격이 와 진짜 불같다는 게 그 매번 느껴요.
어, 음,
지금도 느끼고.
어.
소리 성격이 불같다고?
아, 모르시는 부분 이게 다 속고 있는 거야 진짜 사람들이.
아, 그래?
진짜 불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불 같은 게 일을 좀 더 잘하기 위해서 그 욕심 때문에 막 그 열정이야, 아니면은, 아니, 그럼 나쁜 게 아니지.
열정이죠. 나쁜 건 아닌데 저로서는 좀 많이 힘들긴 하죠.
어,
예전 같은 경우는 야 소라 이것 좀 해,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뭐 썸네일 좀 이렇게 예쁘게 찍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지금은 소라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하자 그러면 울어요.
아니, 근데 수민아, 내가 너랑은 가깝지만 방금 네 멘트는 뭘 많이 잘라먹은 느낌이 좀 있거든?
네. 네. <laughs> 아, 그치. 내가 좀 많이 맞아요.
썸네일 사진을 찍자 그랬는데 그냥 울진 않았겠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약간 화에 있어서 기준이 되게 발화점이 높아요.
어,
그래서 웬만하면 화 안 나는데 그때는 오빠가 제가 무슨 말만 하면 그거 아니지.
어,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어,
그렇게 말하지 말고 이렇게 말해.
어, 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무슨 차 때야?
볼보 무슨 S 뭐 90인가 뭐 암튼 그때 영상 맨 끝에 나오는 거 보면 내가 눈이 막 이래.
뭐,
분노 눈이야.
중간에 울었어?
엄청 울었지. 근데 또 포기는 안 해.
찍자고 해. 왜냐면 나한테는 그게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내가 내 감정 상태가 이렇다고 일을 포기해? 이러면 나는 그 사람은 어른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와, 또 근데 프로네. 완전 또 일이 됐다고. 만약에 취미 상태였으면 집에 갔지.
갔지? 갔고 나는 한 오빠가 네다섯 번을 그렇게 계속 저한테 타클을 거니까는 내가 저 죄송한데요. 쪽대본이라도 주세요. 제가 그거 아주 달달달 외워서요. 진짜 완벽하게 해내볼게요. 내가 이랬거든요. 그래서 오빠도 나의 이런 날카로운 말이 이게 상처인 거죠.
원래 안 그랬으니까.
안 그랬는데 아, 왜 오빠 왜 막 이랬던 애가 쪽대본 주세요. 그럼 제가 잘하겠습니다. 막 이렇게 하니까 오빠도 되게 당황하면서 막 뭐라고 하기 시작하면서 막 거기서 촬영 때 뭐라고 하고 막 난리가 나가지고 제가 막 울고 막 나 안 할 거야. 나 여기서 갈 거야. 근데 또 가지도, 거기가 전원주택 마을인가 그랬어.
지금도 울 것 같아. 그런데 우리는 또 여기서 궁금한 게 있어, 유튜버들은. 그 영상은 잘 됐습니까?
네.
썸네일 찍을 때 저희 같은 경우는 한 100장 정도 찍거든요.
와.
<laughs> 그래서 100장 정도 찍으면 한 120장 넘어가면 이제 그때부터 울기 시작하는 거죠.
와.
그 네가 다 컨텐츠를 바라봤을 때 그 디테일하게 챙기고 싶은 부분들이 엄청 많고 그것들에 욕심을 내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중 하나가 이제 썸네일에 그 솔직히 남들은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비슷하게 보일 수도 있는 건데,
예, 예.
자기 만족이야.
그 한 끗을 찾는 거잖아, 사실.
맞아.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또 썸네일을 직접 다 만들고 편집까지 하니까 누구보다 이 결과물에 대한 욕심이 있잖아요.
맞아, 맞아. 싸우다가.
그런 식으로 좀 소리가 울고 막 이러다가 지금 4년, 5년 차 되다 보니까 지금은 안 싸워요. 이제 어떻게 보면 각자의 영역에서 이 사람이 뭘 원하고 이 사람이 제가 뭘 지키고 뭘 넘었으면 안 된다, 선을 지키는 게 이제는 뚜렷해져 가지고 적당한 선에서 서로 이제 휴전을 하죠.
Ion. Electrified. Hankook Tire.
그럼 반대로 요 점은 같이 해보니까 유튜브 좋더라.
네네.
그것 좀 얘기해 주십시오.
사실 그 막 행사장이나 막 이런 데 가보면은 유튜버분들이 다 혼자 찍잖아요.
네.
그러니까 찍어주는 카메라 감독이 있고 자기 혼자 이렇게 리뷰를 하는 편이잖아요.
네. 네. 네.
저희는 오빠랑 저랑 두 명이 싸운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한 명이랑 싸우는 것보다 두 명이 훨씬 더 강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완전히 이제 내 편과 함께 싸우고 있다.
완전. 맞아요. 처음 뵙는 자리 같은데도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둘이 가니까 오빠 긴장하지 말고 오늘 잘하자 이렇게 하니까 서로 이렇게 의지하고.
본인이 의지가 되는 거예요? 아니면 수민님이 더 의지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많이 의지하는 편이죠.
아, 우리 솔님이.
그래도 오빠도 제가 있음으로써 제가 약간 이런 막 분위기 같은 것도 잘 만들 수 있고 미팅할 때도 그러니까 오빠도 저한테 좀 이제는 기대는 편인 것 같아요. 옛날엔 절대 기대지 않았어요.
아. 아, 근데 그거는 나도 나 윤 대표도 사실 뭐 우리가 뭐 대놓고 막 의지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네네.
우리보다는 좀 더 밀접할 것 같기는 해요.
밀접하죠.
왜냐면 아니야, 이거 꼭 그렇다기보다도
아, 뽀뽀도 하고 하니까. <laughs> 왜요? 뽀뽀 뭐 애들 그런 거 아니잖아요.
아, 아,
우리는 약간 감독님이랑 저랑 우리
어, 어,
응, 응.
각자의 업무 영역이 있고 컨텐츠도 각자의 영역이 어쩌다 보니까 좀 갈려 있잖아요.
네,
물론 가끔 교집합이 생기지만 이렇게.
네네. 응, 응.
근데 지금 BP 채널 같은 경우에 보면은 둘이 항상 호흡을 맞춰서 찍어요. 모든 영상이.
맞아, 맞아.
어.
응,
수민이가 항상 리드를 해주고 그 질문들을 정말 잘 끌어내서 이 소리가 또 그 텐션을 딱 맞춰가지고 대답해줄 수 있는 그 바탕을 너무너무 잘 깔아주더라고.
응,
그러니까 리딩을 진짜 잘해주고 거기에 리액션을 또 정말 찰떡같이 잘해주고.
응, 응.
그래서 나는 더 좀 그런 생각은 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근데 갑자기 지금 이 얘기가 나와서 지난번에 중국 출장 갔을 때 나는 그 둘이 촬영하는 거 본 게 나 너무너무 인상적이어가지고.
아, 아.
그러니까 <laughs>
오빠가 약간 너무 그때 좀 눈물 날 뻔했어, 오빠, 사실.
왜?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 <laughs> 아니야.
아, 진짜 어떡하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선 진짜 아니야.
이겨내, 이겨내. 이겨내.
어, 알았어.
옆에서 계속 야, 한 번만 다시 해. 정신 차려. 똑바로 해. 다시 한 번 해봐.
나 진짜 악플 너무 심하겠다. 저 그렇게까지 얘기는 안 하지 않아요?
아니야, 니가 다 그러고 있는데 소리가 와, 그거를 그냥 그대로 알았어. 다시 한번 해볼게. 막 이러면서 계속 하더라고.
아, 그렇죠.
약간 신혼부부 느낌이다.
아, 그래요?
약간 지금 상황이 뭔가 신혼부부 때 둘이 막 돈 없이 시작해서 우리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빠. 약간 그 느낌. 아니, 나 이거 좀 짠해.
약간 그렇긴 해요. 좀 짠하긴 해요. 그리고 아까 소리 옷 얘기하신 것도 있는데 그런 악플 저한테 많이 달리거든요.
어, 어,
뭐?
여자친구 옷을 왜 그렇게 입히냐, 너는.
아.
저는 무조건 청바지 입으라고 그래요. 아니, 찍을 때 불편해 죽겠어. 나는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얘가 막 치마 약간 그러니까 야, 너 청바지 제발 청바지 입어. 아니야, 난 다리가 예뻐서. <laughs> 아, 진짜.
근데 그렇게 하면 어쨌든 아무리 일이라도 정말 아, 이게 프로의식이 있다.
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와, 저 어떻게 또 저렇게까지 딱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
진짜.
약간 그럴 때는 무슨 마음이야?
그 외부 촬영할 때만큼은 좀 춥잖아요. 외부 촬영할 때만큼은 참아달라 이거예요. 왜냐? 저 같은 경우는 실내 촬영했을 때도 밖에 있고 끝나고 나서도 디테일 촬영을 계속 혼자 더 해야 되고, 저는 항상 밖에 있는 사람으로서 오빠의 그 추움이 더하면 더했지 <laughs> 너는 조금만 참아달라, 이런 의미인 거죠.
어.
저는 어쨌든
근데 연예인이라며, 아까 또.
아니, 연예인도 할 건 해야죠.
<laughs> 연예인 어쨌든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최대한 따뜻하게 아니에요?
아, 아니요. 그거는 일 끝났을 때는 맞는 거고, 만약에 비 오는 날에도 연예인들 가서 노래 부르잖아요.
아, 일 끝나고, 김현우?
아니, 비 맞으면서 노래 하잖아요, 다들. 저는 그런 생각인 거죠. 필드에 나왔으면 거기에서만큼은 너의 최선을 다해.
이거 진짜 오늘 뭐 우리가 좀 재밌게도 찍으려고 좀 한 것도 있지만, 굉장히 현실적인 얘기 많이 해줬어요.
네. 아, 그래요.
보통은 커플로 하면은 남자가 PD 역할을 하거든.
네.
대부분은 여자가 출연자고 남자가 카메라를 잡아요.
그런 유튜버들이 진짜 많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되게 오늘 현실적인 얘기고 와닿았던 것 같아요.
아, 네.
이런 고충들. 그러면 어쨌든 이 힘든 게 이렇게 나도 성장을 했고 어려움을 이겨내면서 결국엔 이 아웃풋 때문에 또 위안을 받잖아요.
그쵸.
바로 이 수익. 수익은 어느 정도 지금 만족하는 단계예요?
전 만족하죠. 만족하는 편이에요. 저희는 정확히 반반이에요.
반반.
네네.
5대5.
네, 정확히 반반.
외부 광고 들어오는 것도, 아, 만약에 네가 모델로 나갔어.
네. 그것도 반반이다. <laughs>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그게 왜 반반일까?
어,
막 이랬어. 왜냐면 내가 불스원샷
어, 어,
맞아.
모델을
응.
어,
했었잖아요. 막 라이브 방송 이런 출연료 있죠.
어, 어, 어,
그것도 정확히 반반이에요.
음.
그래서 근데 우리 오빠가 많이 힘들게 뭔가 다 해주니까 나 이해했는데 오빠네 어머님이 그걸 왜 반을 줘?
어, 어, 어,
이러는 거야, 어머님이. 자기 아들인데도 아, 오빠 줘야죠, 반반.
어,
저희는 다 반반이에요. 이랬더니 그걸 오빠한테 막 혼내면서 아니 그 돈이 네가 왜 가져?
어, 어.
이러면서.
그래서 그 뒤로 조정이 좀 됐습니까?
<laughs> 아니요, 저는 그래도 반반.
안 했어? 와.
왜냐면
아, 이건 조정하자.
음.
수미님한테 연락 와서 스케줄 잡고 뭐 그런 거 조율 그쪽에서 하겠지.
맞아요.
근데 반반은 너무 과해. 솔림 7.
아, 그래?
그런 개인적인 수익은. 그거 원하죠?
아니 저는 솔직히 그러니까 7대3 하면 좋겠죠.
아, 솔직하게. 아, 됐어.
근데
오케이. 아, 됐어. 그러면 하면 돼. 아, 좋겠죠. 근데 솔림은 그 비율에 대해서 조금 조정을 하는 게 어떤차라는 의견을 좀 제시하고 갔거든요.
아, 내가 더 많이?
불스원 광고했는데 그것까지 5대5로 나누는 거는,
아.
개인 활동 내가 막 커머스 광고 찍었는데 그 출연료까지 내가 5대5로 나누는 거는,
아니, 그거는 서로 약속을 했어요. 제가 출연하게 되면 나누겠다.
어, 어.
근데 저는 섭외가 안 나오죠. <laughs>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아, 이거 우리랑 비슷하긴 하네.
<laughs> 나누자.
어, 어, 어,
나도 줄게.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했을 때는 수익을 아예 원래는 처음부터 주려고 했는데 안 받겠다는 거예요.
어, 네.
그게 봤더니 그때 완전 잠깐 했던 게 막 몇백만 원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 안 가지고 갔을 때는 뭐 얘가 정말 착한 친구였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 좀,
아,
아, 착한 친구였구나라고 생각했어.
네, 그렇죠. 얘가 정말로 날 위하는 정말로 따뜻한 사람이구나.
음, 음,
어,
그래서 그래도 계속 하는 일을 계속 하고,
잘 만났다. 여자친구 진짜 잘 만났다.
진짜 잘 만났다.
음,
어, 어,
제가 알던 그대로다.
음.
그리고 나중에 이제 수익을 결국에 계속 물어서 공개가 되고 나서
음,
어.
그때부터 이제 좀 나눠달라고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아, 그때 이제 5대 5로.
예, 아니 그때는 7대3.
처음에는 누가
예, 처음엔 7대3.
아, 처음에도 7대 3이었어?
7이었습니까?
예?
누가 7이었어요?
저였죠.
아, 진짜?
아니 내 채널 내가
<laughs> 아, BPD니까.
내 채널 내가 만들어서 출연자로 나온 건데, 아, 내가 편집 다 하고
그치, 그치. 7대4. 그럼 어느 순간 5대5가 된 거예요?
5대5가 된 거는 이제 소리가 제가 얘기를 했죠.
음.
소리야, 너 이제 지금 하고 있는지 그만두고 유튜브에 전념하자.
아, 그때 또 당근.
아,
예, 그러면서 이제 아, 그래도 수익을 5대5 내가 줄게.
아,
그럼 오빠 믿고 이제 그만두고, 그러면 이제 5대5로 하고 이제 제가 스케줄을 더 많이 잡기 시작한 거죠.
어,
왜냐면 그동안은 잡을 수 있었던 스케줄도 소리 일 때문에 못 잡은 경우도 많이 있었으니까.
아,
그래서 5대5로 하게 됐는데 무슨 자기가 더 비율을 가져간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아.
아니 지금 내가 얼마나 일하고 있는데 <laughs> 잠을 못 자요 진짜.
아, 그렇죠.
아,
알죠. 그러면 이것도 약간 내가 한번 상상을 해보면 진짜 심하게 싸울 때는 또 이런 상상을 하게 되잖아.
네네. 네.
우리 혹시 우리 이러다 헤어지면 우리 채널은 어떻게 될까? 약간 그런 상상 해본 적 있나요?
많죠. 사실은 오빠랑 만약에 헤어지면은 저를 대체해서 다른 여자가 나오지 않을까.
예, 어,
오, 그것도 괜찮겠네요.
어,
근데 제가 유튜브를 완전 시작하기로 시작한 후부터는 그게 제 마음속으로 진짜 다짐했던 게, 만약에 오빠한테 마음이 떠났을 때, 만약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사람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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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치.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마음이 떨어졌는데 이 유튜브 일에 이런 수익이나 일이 좋아서 이
어, 음.
이것 때문에 계속 하지 말자.
사람과 계속 이어가진 말자.
음.
또 울려고 그래.
아, 왜 자꾸 울어요? 아, 진짜. 지금 뭐 둘이 안 좋아요, 사이가?
아니, 마음이 좀 따뜻해가지고.
수미님이?
네.
따뜻한데 왜 울어?
그냥 네.
웃어야지. 어, 웃어요.
네.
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하진 않고.
지금
아니, 마음이 따뜻한데 왜 우는 거야?
어,
아니, 마음이 따뜻한 걸 아는데 마음이 떠서 슬픈 거 아니야?
아니, 좀 헷갈리긴 한데, 감동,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오빠가 이렇게 그러니까 다정하게 말해줬던 게 생각나가지고.
음.
T라며.
근데 그나마 저한테는 오늘 힘들었지 소라 막 이렇게 해줄 때가 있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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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정도로 감동을 해?
누가,
제가 약간 왔다 갔다 해요.
그래.
그래가지고 오빠가 T야.
누가 T야?
어,
내가 완전 극 F.
그치.
어, 어.
오빠는 두 분 다 T여가지고 지금 저 우는 거 1도 이해 못하는 눈빛 봤거든.
아, 이해는 해요. 이해는 해.
아, 이해 못하는데?
아니야, 아니, 나도 이해는 해.
아, 이해는 해요.
그러니까 오빠가 사실 막 자기 몸을 잘 못 챙겨요.
어, 그래서, 어, 음,
그래가지고 진짜 좀 막 그 두통약 있죠.
어.
그런 거 달고 살고 막 이러니까 솔직히 너무 걱정되는데 자기보다 저를 먼저 챙겨주니까.
아, 음, 아,
무슨 자기가 더 비율을 가져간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아. 이거 하나만은 조금 좀 노력을 해서 바꿨으면 좋겠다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제 말 잘 들었으면 좋겠죠, 뭐.
많죠.
어, 어, 어,
이게 어쨌든 자동차라는 채널 자체가 그 재미와 전문성이 둘 다 보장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전문성보다는 재미가 좀 더 많은 채널으로 저는 인식을 하고 있는데, 좀 더 전문성이 좀 더 많아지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럼 솔님이 좀 더 차에 대해서,
많이 알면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장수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이것만은 조금 고쳤으면 좋겠다 싶은 거 있어요?
응, 응. 많죠.
많아. <laughs> 아, 이거를 먼저 물어봤어야겠네. 그 많은 얘기 좀 해주세요.
일단은 오빠가 시간 그 스케줄 정리 있죠.
예.
진짜 못해요.
스케줄 정리.
네. 만약에 촬영 없는 날 짬내서 뭔가를 이렇게 시간 약속을 이렇게 정해놓잖아요.
친구도 만나고 볼일도 보고,
네. 막 피부과도 가고 막 이래야 되는데 오빠가 이거를 일단 안 적어놔요.
어. 안 적어놓다는 게 나한테 공유가 안 된다?
생각 안 돼. 그리고 하루 전날에 얘기하거나 당일날 얘기한 적도 있어요.
어, 어, 어. 왜 그럴까?
아, 진짜 그걸로 엄청 많이 싸워가지고 공유 스케줄을 만들어서 이거 하니까 이제 안 싸워요.
어, 예, 어,
이거랑 은근 저는 되게 잘 챙겨줄 줄 알았거든요. 연애 초반 때는 엄청 잘 챙겨줬어요.
예,
뭐 저한테 뭐 이런 것들 다 잘 챙겨줬는데 근데 이제 유튜브가 바빠지기 시작하면서 저한테 관심이 좀 없어졌다고 해야 되나?
예. 뭐 이거는 그냥 투정이네.
약간 투정이긴 해요.
투정 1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근데 그거밖에 없네요.
어, 돈으로 보상을 받으면 되지.
네.
예.
아니, 근데 뭐 겉으로 수빈이의 행동이 어떻든 그 마음이 어떤지를 알고 있다라는 게 되게 다행이네.
네.
엄청 좋네.
아, 맞아, 맞아. 그걸 아니까는 사실
그 마음을 생각했을 때 바로 눈물이 날 수 있을 정도로 그 마음을 잘 알고 있다는 거니까.
근데 눈물의 진정성을 느꼈어, 솔직하게.
느꼈냐고요? 아, 네, 전 진정성
진정성.
이
느꼈어요.
이거,
사람이? <laughs> 이 사람이?
<laughs> 아니, 아니, 이 사람,
저는 소리를 처음 봤을 때 저랑은 좀 스타일이 많이 안 맞거든요.
왜 나랑 잘 안 맞아?
그래서 아마 소리가 아마 좀 막 오해했을 수도 있어요.
응.
막 이러면서 와도 나는 그거에 대해 맞는 리액션을 못 해줘.
알아. 괜찮아. 오빠는 원래 오빠가 오빠니까.
근데 그거를 알면서도 끊임없이 하더라고.
<laughs> 미안해.
굽히지 않아.
그래서 아, 얘 진짜 그냥 이게 연기가 아니라 정말 그냥 해피 해피 밝은 애구나.
어. 아니, 난 오빠 좋아.
그래서 막 그때부터는 좀 오히려 편해졌지.
아, 진짜.
좋다. 이 채널 잘 하다가 솔님이 좋아하는 남자가 생겼어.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바람 핀 건 아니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분도 나 진짜 지금까지 나 떳떳하게 살았어.
예. 예.
오빠 만나면서 단 한 번도 나 한눈 판 적 없지만 나 지금 좀 힘들어. 좋아하는 남자가 생긴 것 같아.
예.
그러니까 각자 연애하고 이 채널 이 채널대로 운영하자 했을 때는 어떻게 말씀하실 겁니까?
저는 안 돼요.
왜요?
채널 소유가 내 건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지금하고 변하는 건 없어.
헤어지는 순간 이 컨텐츠의 질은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언젠간 사장됩니다.
아, 촬영 못한다?
저는 못해요.
그럼 어차피 채널에 아무것도 안 올라갈 거라는 가정하에 솔이한테 채널을 줄 수 있어?
예. 채널 왜 줘요?
<laughs> 아니, 본인이 포기한다며.
뭘 포기해요?
그러니까, 아니, 이거 오빠, 그러면 오빠 이거 채널 나 없이 이거 할 거야?
어차피 안 할 거잖아.
안 할 거잖아. 그럼 나 이거 채널 줘.
소리 같은 캐릭터가 나오는 사람을 찾으면 되죠.
아, 채널은 못 준다.
못 주죠. <laughs> 내가 이걸 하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 못 주지. 아, 못 주죠.
단호하네.
어떻게 줘요?
그러면 수민 씨가 물어봐.
네.
솔님, 솔아, 나 네가 하자는 대로 할게. 우리는 어차피 헤어지기로 했으니까 이거 내가 가질까, 네가 가질까?
응, 응. 근데 오빠 거니까.
아니야, 아니야. 너가 하자는 대로 할게. 나 그렇게 너 착한 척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 나 그거에 질렸어.
그럼 내가 가져도 될까?
그럼 얼마 줄 거야? 나는 그래도 한 10장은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10장?
<laughs>
저 10장 10억 얘기하는 거야?
아, 뭐, 그 정도. 아, 뭐, 협의하던가, 그러면 변호사 끼고.
그냥 오빠 가져. 나는 내 거 다시 해도 나는 다시 모을 수 있어.
<laughs> 그러면은 너 돈 줘야 돼?
50%니까는 아니다. 그냥 돈 주지 말고 수익의 몇 프로 떼줘.
<laughs> 매달?
미친 소리야.
<laughs> 얼마까지 줄 수 있습니까? 그러면 깔끔하게.
저요? 아, 금액? 아, 돈 안 줄 것 같아요.
그건 절대 안 된다.
안 돼요. 제가 그럼 채널을 포기하지. 돈을 안 줄 것 같아요.
이유.
일을 안 하는데 돈을 준다? 아, 이건 안 돼. 저는 확실해요. 이거는.
커플 유튜버 매력적이야. 사랑과 일을 동시에 할 수 있어. 세이브 할 수 있거든, 우리가.
그렇죠, 그렇죠.
우리 데이트 비용 세이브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매력적이거든.
아주 매력적이죠.
하지만 요런 거 있으니 고민 중이신 분들은 오늘 영상 잘 곱씹어 보면서 선택을 하시면 좋겠다.
예.
네, 추천합니까?
하지 마세요. 커플 유튜버는 진짜로 이 여자를 끝까지 사랑할 수 있을 때 하셔야 돼요.
그거 아무도 모르잖아.
아니, 결혼하고 해, 결혼하고.
그래요. 아, 그래, 결혼하고 약간 <laughs> 계약서 쓰고 하셔도 돼요.
<laughs> 그러네.
계약서 쓰고 하세요, 그러면.
그것도 나쁘지 않네.
예.
아, 결혼하고 애까지 낳고 하면 돼.
아, 그때 되면 너무 늙는 거 아니야?
아니, 빨리빨리 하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아, <laughs> 그래.
그래, 그래.
빨리, 빨리 결혼하고.
알겠습니다. 저희도 빨리 결혼을 해야 되겠네요.
아, 유튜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승희 씨한테. 좀 재밌게 해줘요. 뭐, 따뜻한 얘기 울고 다 했잖아, 할 거.
아, 그래, 맞아.
어,
BPD 이렇게 성장한 거 다 나 때문이다?
수익 얘기 한번 갑시다.
그리고 감독, 나는 아닌데 감독님이 7대3 하래.
개인 활동인 경우에.
오빠, 내가 많이 좋아해.